빠꾸 없다. 가자. 빠꾸 없어. 궁 박어. 박어 그냥 씨. 조져. 우리 빠꾸 없어. 터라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킨드 사이온 바텀 조합이에요. 킨드레드 궁과 사이온의 패시브를 이용해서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다이브를 계속 칠 수 있는 조합이야. 이거 엄청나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집공 승전보 미쳐팜 최악의 셜대주 후패결제 우리 이렇게 들어줄게요. 뭐야?
킬당 미션 들어갑니다. 일 킬 천 원.
일 킬당 천 원이요?
행복롤 위에 일 데스당 천원 미션 가즈아.
<laughs> 아니 뭐야? 일 데스당 천 원 미션이요? 터라 미세먼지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게 이 조합의 핵심이 정글러한테 미리 양해를 구하고 저희는 여기 삼거리에서 대기 탑니다. 일 렙 싸움이 엄청 강한 조합이거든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온다 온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이온이 빠질 줄이야.
Nope.
어, 지금 당황할 필요 전혀 없어요. 한 번 죽어 <clears throat> 한 번 죽어도 센 조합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지 딜 보이시죠? 나이스! 이거지. E에다 집공 터진 딜 봤어? 이거 깜짝 놀란다고 딜. 이제 쓰레쉬 찍으면 돼. 벌써 일 스택 장전했쥬? 왜 도망자 사이온이야? 근데 아까 도망 잘 가긴 하더라. <laughs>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아. 이것도 들어와 보시지. 오케이, 살았으면 됐어. 어, 살았으면 됐어. 안 맞아. 아, 씨. 나이스. 잡고 죽었죠? 딜 미쳤지. 이거 킨드가 원딜로 가도 확실히 라인전 쓸만해요. 이뎀이 워낙 세서 이른 체력 피해 데미지거든. 감히 이 조합 상대로 이렇게 하면 다이브인 겁니다. 아, 이거 내가 물리면 안 되는데. 어, 이거 다이브 조합이 이겁니다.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저희 타워 채굴 오지주.
Nope. Nope.
좋았다. 이거 잡았어 이거.
세기는 엄청나게 세다고. 무시하다가는 훅 가는 거요.
Nope.
사랑을 했다 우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션 걸린 판은 왜 이래. 저 그래도 칠 킬입니다. 그래도 이거 할만해요. 나를 전적으로 믿어야 돼 진짜로. 얘들아, 형이 캐리한다 이거. 아, 사이온 궁 박아버려. 야, 죽여버리자. 궁 박아버려. 지금 박아 그냥. 조져 조져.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금방 따라갈게, 금방 따라갈게. 끝까지 가. 이거 계열 받는다. 오케이. 일로 안으로 들어와. 충분히 이겨요 이거. 나이스! 이거지. 빠꾸 없다 우리는. 그냥 들이받는다잉. 갈게 갈게. 사이온 준비됐지? 빠꾸 없다. 가자. 빠꾸 없어. 궁 박어. 박어 그냥. 씨. 조져. 우리 빠꾸 없어. 조져 그냥. 어, 다 조져. 오면 또 조져. 어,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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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안 죽었어. 가자 가자. 사이온 가자. 지금 가자. 지금 좋아. 나이스. 케일 나한테 궁 써줄 준비해. 케일 궁 써줘. 들어갈게 그냥. 뭐 뜨자고 시켜? 뜨자고 시키더라? 덤벼. 이게 사이온 킨드의 강력함. 중반부터 터뜨리기 시작해서 킨드레드 후반 캐리력은 도저히 못 막거든요. 사만 사천 이십구 분 만에. <laughs> 진짜 압도적인 딜량입니다. 좋았다, 좋았어. 아이고.
팔 데스 축하 축하.
우와.
이렇게까지 빡겜 할 줄이야. 즐겜 하셨네요.
소니아로드님하고 공오칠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두 분 다 너무 감사드려요. 이번 판 약간 과몰입할 뻔한 판이었는데 캐리해내가지고 너무 저도 기분도 좋고 좋습니다.